안녕하세요. 춘천한마음교회 최창석입니다. 저는 술로 가족에게 아픈 상처를 준 망나니였습니다. 게다가 믿음까지 잘못되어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오히려 말씀으로 합리화시키며 살아왔는데요. 이런 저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주인 되어 주시고 사명자의 삶을 살게 하신 간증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희 큰 형님은 막걸리 공장 공장장이셨고 막걸리를 잘 만들어 전국에 알리는데 크게 공헌했어요. 국풍 팔십 막걸리 경진대회에서 이동 막걸리를 전국 이 위로 끌어올리는 좋은 성적을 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집안의 적은 술이었어요. 제가 대학 사 학년 때 작은 형님이 오토바이 음주사고로 돌아가셨고 큰 형님도 음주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형님들의 장례식을 치를 때마다 어머님은 쓰러져 몸부림치며 통곡을 하셨고 저에게도 큰 슬픔으로 다가와 함께 통곡하며 울었어요. 어머님의 슬픔과 통곡은 형님들의 죽음보다 제 마음을 더 아프게 했지만 어머님의 아픔과 괴로움을 알면서도 저는 계속 술을 마셨고 술에 취하면 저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상처와 고통을 주었습니다. 저의 생활은 모두 술과 연관되었는데요. 술내기 당구치기, 술내기 탁구치기, 술내기 볼링치기, 술내기 장기 바둑두기, 그리고 노래방에 가서 노래를 부르면서도 술내기를 했고 여행을 가도 술, 등산을 가도 술, 천렵을 가도 술, 모든 일에 술이 함께 했어요. 한 번은 술에 취해 걸어가다가 낭떠러지에서 떨어져 얼굴을 다쳐 더운 여름에 마스크를 하며 한 달을 지내기도 했고 또 술에 취해 쓰러져 길에서 자기도 했어요. 저희 부부는 학교 교사인데요. 결혼 전에 아내와 함께 데이트를 하며 뚝방길을 걷고 있었는데 아이들이 돌 위에 최창석 술 주전뱅이 낙서를 해놓은 걸 보았어요. 무척 부끄러웠습니다. 그때 저희 학교에는 술귀신 원, 투, 쓰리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술귀신 넘버 원이었습니다. 아내는 저 때문에 많은 상처를 받았어요.
아내를 만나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고 칠 개월을 사귄 뒤 우리는 결혼을 했어요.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한 결혼 생활은 첫날부터 술로 인해 싸움이 일어났고 우리는 자주 부부싸움을 했어요. 서로 지지 않으려고 나쁜 고집과 나쁜 감정을 표현하면서 서로의 마음에 상처를 주었어요. 하루는 술에 취해 늦게 집에 들어갔는데요. 초인종을 눌렀지만 아내가 자고 있어 문을 열어주지 않자 유리창을 깨고 들어간 적도 있었고요. 또 집에서 혼자 술을 마시고 있는데 출산을 앞둔 아내가 여보, 몸이 이상해. 병원에 가야 할 것 같아 라고 하자 택시 타고 혼자 가라고 한 적도 있었고요. 또 아내가 말을 듣지 않는다고 냄비로 때려서 냄비가 우그러지기도 했습니다. 한 번은 너무나 심하게 싸워 이렇게는 못 살겠다, 이혼하자 하는 아내와 함께 법원을 찾아갔는데요. 이것저것 준비해오라는 서류가 너무 많고 이혼 과정이 복잡해 그냥 살자고 한 적도 있습니다. 싸움이 있은 후에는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어 함께 교회에 나갔고 교회에 나가는 횟수가 점점 많아지면서 교회에서 여러 가지 일과 봉사를 했어요. 교회에 자주 다니니 술을 마실 수 있는 기회는 자연스럽게 줄어들었고 술 친구들과는 사이가 점점 멀어졌어요. 또 끊기 어렵다는 담배도 끊었고요. 생활 속에서 즐기던 잡기들도 점점 멀어졌습니다. 그러나 정말 해도 해도 안 되는 것이 있었는데요. 술입니다. 술을 먹고 취하면 아내와 딸들에게 술주정과 함께 폭력을 사용했어요. 술이 깬 후에는 후회하면서 아내에게 잘못했다고 사과를 했고 각서도 썼고요. 빌기도 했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수없이 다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의 생활은 다람쥐 쳇바퀴 돌듯 했어요. 애쓰며 잘 참고 생활하다가도 아내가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잔소리로 감정을 상하게 할 때면 분이 나서 화를 내며 술을 마셨고 술에 취해 술주정과 함께 주폭을 폭발시켜 모든 노력을 한방에 날려버렸습니다. 결국 저의 노력은 바닷물에 쓸려 무너지는 모래성처럼 허무하게 무너지고 말았어요. 어느 날 아내가 여름 수련회에 가야 한다고 하자 안 돼, 가지마 했는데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걷잡을 수 없는 화가 일어났어요. 더 이상 아내와 함께 못 살겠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삼 박 사 일 동안 아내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며 이혼할 생각을 했습니다. 수련회에서 아내가 돌아오자마자 가지 말라고 했는데도 간 것에 대한 분함과 불만은 참을 수 없는 분노로 터져버렸고 또다시 술을 먹고 술에 취해 다시는 하지 않겠다고 맹세와 다짐을 했던 주폭을 폭발시키고 말았어요. 이 와중에 저는 모든 것을 파괴시키고 모든 것을 끝내버리려는 제 마음의 중심을 보았어요. 아내를 때리고도 악감을 품고 있는 악한 마음과 아내와 딸 모두 다 버리고 이혼하려는 악한 모습을 보면서 이런 내가 마귀구나 싶었습니다. 저희 마음은 하나님 앞에 다 무너졌어요. 저는 모든 것을 내려놓게 되면서 아내에게 함께 예배를 드리러 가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교회에 가니 낯설고 부담스러웠지만 내 생각, 내 감정, 내 느낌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말씀을 들었어요. 주일 예배 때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는 말씀을 듣고 지금까지 내가 쌓아왔던 모든 것이 다 무너졌습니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화가 나면 술을 마셨던 것은 삶의 주인이 저라는 증거였고 마음의 주인이 저 자신이면서도 예수님을 주라 믿고 있었던 잘못된 믿음의 확실한 증거였어요. 이 사실 앞에 저는 어쩔 줄 몰랐어요. 제 삶의 주인은 바로 저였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는데 저는 오직 저만 믿고 살아왔던 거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온 진노의 자식이었습니다. 어찌할꼬 하는 탄식이 나왔어요. 그 후 충격적인 마음의 변화가 일어났는데요. 내가 주인된 삶이 엄청난 죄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지금까지 가장 확실하게 믿고 있었던 죄사함이 흔들렸습니다. 특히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라는 말씀 앞에 내가 믿어온 죄사함이 십자가에 머물러 있는 믿음인 것을 알게 되었어요. 지금까지 저는 죄사함의 원리만 믿었던 겁니다. 그런데 성경을 통해 부활이 없으면 죄사함도 없다는 말씀을 보면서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어요. 저는 하나님 말씀 앞에 잘못 믿어온 죄사함의 원리를 다 내려놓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엎드렸습니다.
어느 날 목사님 영상설교 말씀을 듣고 있는데 전능자가 이 땅에 오셨다 가셨는데 그냥 가셨겠습니까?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증거를 남겨두고 가셨지요. 부활입니다. 큰 소리로 선포하시는 말씀이 제 마음에 들렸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를 통해 믿을 수 있다는 말씀 앞에 저는 부활의 증거를 찾기 시작했어요. 너무나 많은 증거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마리아와 제자들에게 여러 번 나타나셨고 오백여 형제에게도 보이시면서 많은 부활의 증인들을 세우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가 손에 못자국과 옆구리 창자국을 보여주시고 음식도 함께 드셨어요. 또 직접 만지게도 하시고 대화도 하시면서 제자들이 믿을 수 있게 해 주셨어요. 특히 사복음서에 나오는 시체가 없어진 빈 무덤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지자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시체를 제자들이 훔쳐갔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세상에 어떤 도둑이 도둑질하는 마당에 시간도 없었을 텐데 세마포와 수건을 벗겨서 잘 개서 따로 놓은 후 시체만 훔쳐갔을까요? 그것도 온몸이 피와 진물로 범벅이 된 시체를 말입니다. 세상 어디에도 이런 도둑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생각이 들면서 빈 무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확실한 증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의 부활 사건, 이것은 신화가 아니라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에 기록된 사실이고 사도행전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사람이 믿을 만한 확실한 증거라는 것을 알게 되니 부활이 그대로 믿어졌습니다. 네. 부활이 사실로 믿어지니 예수님은 바로 구약에 예언된 전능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네. 너무나 놀라웠어요. 성경 예언대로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직접 오신 분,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 분, 부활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주와 그리스도가 되신 분, 영원히 통치하시고 영원히 죽지 않으실 분, 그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부활이 믿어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게 되니 부활을 가려놓은 마귀가 정말 미웠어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지 않고 내가 주인 되어 살아온 내 자신이 정말 미웠어요. 세상을 사랑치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배반하고 세상의 유혹에 빠져 술로 문제를 풀려고 했던 어리석은 마음이 정말 미웠어요. 예수님을 대적한 내가 정말 미워지니 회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고 내가 주인 되어 살아왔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여 죽어 마땅한 이 죄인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 눈물로 회개를 했어요. 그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는 말씀이 기억나면서 내 앞에 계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했습니다. 네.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접하니 제 마음은 큰 기쁨과 고마움으로 가득 찼어요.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주인 되어 예수님의 보좌를 차지한 이 악한 반역자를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내어주시고 저의 죄를 씻어주신 사랑 고맙습니다. 예수님, 저의 주인으로 통치자가 되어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교회 공동체를 선물로 주시고 지체들과 연합시켜 하나 되게 하여 하늘가족 삼아주신 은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접하니 내가 주인된 삶에서 예수님이 주인된 삶으로 옮겨주셨는데요. 정말 놀라운 삶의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아내와 그 지긋지긋한 부부싸움이 끝이 났어요. 하나님께서 부부는 한 몸이라고 하셨는데 주인이 들을 때는 서로 자기가 옳다고 하며 서로에게 상처를 주었는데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는 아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아내 속에 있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보게 되면서 순간순간 굴복하게 되었고 술과 저의 옳음으로 아내에게 상처를 주던 긴 싸움도 이제는 끝이 났어요. 저는 아내에게 미안하다고 진심으로 사과를 했어요. 아내는 여보 고마워요 하며 정말 행복해 했습니다.
아내와 결혼한 지 이십삼 주년이 되는 날 큰 선물을 받았어요. 대학교에 다니는 큰딸과 작은 딸이 교회에 나오겠다고 약속을 했어요. 또 문자로 아빠 요즘 술을 안 마셔서 너무 좋아요. 알콩달콩 잘 지내는 모습 너무 보기 좋아요. 엄마 아빠 결혼 축하해요. 사랑해요. 라고 메시지를 보내왔는데 정말 행복했어요. 우리 부부는 기쁨이 넘쳐 흘렀고 커피숍에서 두 손을 부딪히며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신 화이팅 하이파이브를 했습니다. 이날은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큰 기쁨을 누린 감동적인 결혼기념일이 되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니 그 끈질기게 쫓아다니던 술과의 악연도 끝이 났어요. 한 번은 회식 자리가 있었는데 자연스럽게 술이 나오고 술잔이 오고 가는 겁니다. 저는 교회를 다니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는 술 마실 수 없는 사람이 되었다고 하니 이제는 회식 문화도 바뀌어야 된다며 모두들 기뻐하시며 술 대신 물을 주었습니다. 하루는 우리 학교에 내성적인 학생이 저를 찾아와 만나고 싶다고 하여 아내와 함께 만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했는데 내성적인 학생이 말씀 앞에 마음과 입을 여는 것을 보면서 부활이면 다 된다는 소망을 갖게 되었어요. 또 아내가 다니는 학교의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학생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는 것을 보면서 너무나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저의 꿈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선물로 주신 교회 공동체와 한마음 한뜻이 되어 주와 복음을 섬기며 사는 것이 되었고요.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고 하신 말씀은 저의 사명이 되어 부활복음 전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생명보다 귀한 사명을 위해 달려 나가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